제가 이것저것 많이 써본 것들 중에서 얘 좀 나랑 잘 맞는 것 같은데? 싶은 수분크림. 얘부터 일단 발라주는데 이렇게 촉촉해 있는 상태에서 SNS 광고 보고 산 거예요. 뭐 물광 모시기 일단 수분력을 높여준다 어쩐다 이렇게 해가지고 산 거거든요. 일단 잘 모르겠는데 열심히 해보고는 있어요. 이게 알아서 5분 정도 지나면 꺼지도록 설정이 돼 있더라고요. 수분크림 같은 거를 듬뿍듬뿍 발라준 상태에서 이렇게 쓱 하고 바로 화장을 좋다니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안 하는 것보단 낫겠지 하면서. 자, 이제 하나만 먹어야지. 응? 늘상 바르는 이 친구. 아, 오늘 렌즈는 오렌지의 무드나잇 꼈습니다. 제가 2023년 목표 중에 하나가 다이어트 성공 이후로 유지어터로 좀 유지를 좀 잘 해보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식단 조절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뭔가 필 받아가지고 제가 52점 중후반대까지 왔다 갔다 하다가 오늘 아침에 쟀을 때 50.4kg였거든요. 딱 이제 시작인 느낌? 제가 50부터는 빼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빠지니까 47 이하로 저는 유지를 하고 싶어가지고 다이어트를 진짜 별의별 걸 다 해봤잖아요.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운동도 막 진짜 이것저것 다 해보고 다이어트도 무슨 뭐 덴마크 식단, 뭐 식단 도시락, 포식자 다이어트, 디톡스, 삭센다 별의별 걸 다 해봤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조금씩 조금씩 병행하는 게 최고더라고요. 역시 제일 중요한 건 마인드 컨트롤이다. 본질적인 거를 딱 생각을 하고 나니 일단 음식을 보면 좀 진정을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국물 땡겨. 이거 먹으면서 화장하면 말을 못하겠는데? 갤러리 의미가 아닌데? 아, 맞네. 오늘 메이크업은 <laughs> 제가 요즘 평소에 진짜 자주 하는 저의 요즘 데일리 메이크업이긴 한데 제가 이미지 사진을 단독으로 혼자 찍어본 적이 없더라고요. 친구들은 그래도 보니까 많이 찍었던데 이왕 혼자 찍는 거 30살 혜선이가 평소에 자주 하는 이 메이크업을 일부러 더 유지를 하고서 30살의 1월인 저의 모습을 제대로 한번 찍어보고자 제가 평소에 요즘 자주 쓰는 좋아하는 제품들로다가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원래 이렇게 무난무난한 색보다는 이렇게 진한 컬러들을 많이 썼는데 어렸을 때는 무조건 짙게 하고 다녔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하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이게 바로 나이 먹는 건가?
내 국물. 클리오 힐 브로우 왁스리스 파우더 펜슬 05번 그레이 브라운. 전 아직도 화장할 때 눈썹 그리는 거랑 아이라인 그리는 게 제일 어려워요. 하다 보면 는다는데 나는 평소에 화장을 하는데 왜 안 느는 걸까? 이거 20대 초반 때도 했던 말 같은데. 좀 덜어내는 법을 좀 알게 돼가지고 나쁘지 않지 않나요? 오늘 난 눈썹 잘 그려줬다고 봐. 이거는 아이라인을 그리기 위한 가이드 선을 조금 이렇게 해놓고. 이상하다. 왜 별로지? 안 되는데. 이러니까 다들 샵에 가서 메이크업을 받는 거고. 맛있겠다. 어우. 하킷 마스카라. 원래 키스미 거만 쓰다가 하킷 것도 너무 괜찮길래 괜찮네, 진짜 괜찮네 하고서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화장을 하면서 마음에 안 드는데 싶은 거를 계속 수정해가면서 하는 느낌이라 삼각 좀 약간 채워줄게요. 얘는 키스미. 눈썹이 제가 너무 다부져가지고 색을 좀 죽여줘야 돼요. 얘도 그레이 색상. 확신의 쿨 톤. 1월 1일부터 집 밖으로 나간 적이 없거든요. 잠깐 병원 갔다 온 거 빼고는. 너무 늘상 하던 집콕이다 보니까 내가 서른이 된지 잘 모르겠어요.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펜슬. 컨실러 펜슬이었구나. 흰색인 줄 알고 썼는데 여태. 컨실러였구나. 그럼 컨실러인 김에 반짝이. 평소에 굉장히 자주 바르는 요 블러셔들. 이렇게 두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요. 뽀아레 301 팡팡이라는 제품으로 연하게 좀 베이스 깔아놓고, 진짜 연하죠? 잘 안 보여. 은은해, 은은해. 그리고 요 303 요 색상을 가운데에 조금만. 얘는 색이 짙어가지고 조금만 해도 너무 잘 보여요. 이렇게. 제가 바로 전 영상에 카운트다운하는 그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바른 입술 색깔 뭐예요? 하고 물어보셨는데 저도 그날 이 조합 나쁘지 않네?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또 물어봐 주셔서 오늘은 그거를 또 해야지. 립 크레용 메리소드 릴 엣지 립 크레용 01 모브 로지. 이거는 SNS 광고 보고 산 거고요. 제일 연한 색상으로 이렇게 베이스를 발라주시고 포렌코즈 타투 클레르 벨벳 틴트 03 미니 안쪽 이렇게 칠해주시면 끝. 근데 사실 제가 미니보다는 뱅휴 색깔을 더 많이 쓰는데 잃어버렸어요. 어딘지 모르겠어요. 화장이 대충 끝났다 싶으면 거울을 보면서 생각을 해요. 내가 뭘 안 했지? 뭘 안 했을까? 다 부셔진 메이블린 마스터 크롬. 아, 안 돼! 다 부셔졌는데 일단 이걸 다 쓸 때까지는 손으로 어떻게 잘 써보려고 계속 쓰고 있어요. 자린고비 같은 느낌. 하이라이터입니다. 코 가운데랑 코 끝이랑 애교살 쪽 다시 한번 잠깐 잠깐 터치해주고요. 입술 위쪽도. 자, 이제 머리를 해볼까요? 다이렉트. 제가 20대 때 염색 탈색을 너무 하다 보니까 제 머리가 진짜 원래 숱도 많고 되게 굵었는데 힘없고 얇은 모발이 돼버렸어요. 내가 염색하는 걸로 유튜브 영상을 몇 개를 찍은 거란. 기우쌤이랑 요즘 영상 안 찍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원래 기우쌤이랑 영상 찍었던 게 거의 머리하는 영상이었어가지고 기우쌤을 만날 일이 별로 없어요. 기우쌤 요즘 이것저것 진짜 일을 엄청, 안 그래도 일하는 것도 많은 사람이 일을 더 벌려놨어. 무슨 사이트 만드는 것 때문에 맨날 연말에 고생하더니 공개를 또 했더라고요. 머리 뿌리 볼륨 조금 여기 이렇게 살려주고 롱고데기로 진짜 대충대충 끝에만 조금씩 말아줄게요. 머리가 볼륨 빵빵 이런 것보다 오히려 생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얼굴형이더라고요. 그래서 뿌리만 잘 살려주면 괜찮은 것 같아서 조만간 가게 된다면 블랙 덮기를 다시 하러 가지 않을까. 그리고 스팸 멤버들도 1월쯤에 볼 수 있으면 보자 하고 또 얘기를 하고 있어서 다들 너무 바빠서 그렇지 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은은하게 끝에만 샤랄라한 머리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뿌리 살리기. 제가 늘 쓰던 뿌리 살리는 그 빗을 일본에 놓고 와가지고 후쿠오카 그 호텔에 놓고 가서 예전에 기우쌤에게 받았던 빗으로 뿌리야 살아라. 자, 세팅 끝! 사진을 찍으러 넘어가 봅시다. 짠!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진짜 넓지 않아요? 나 이렇게 넓은데 처음 와봐. 오. 여기 지금 브랜디랑 콜라보하고 있어가지고 옷도 팔고 있고, 제가 평소에 다이어리 꾸미기랑 이것저것 하잖아요. 거기 아주 좋은 이런 쇼핑 박스도 있어가지고 굿즈들이 엄청 많대요. 토끼 해라고 토끼 캐릭터랑 뭐 콜라보 했나봐요. 너무 귀엽다. 여기 이렇게 되게 많아요. <laughs> 어디서 찍어야 되지? 6군데 정도 있고, 이런 거 보면 꼭 찍어줘야 할 것 같다고. 파란색, 하늘색, 노란색, 다홍색? 오, 야 진짜 넓다. 우와, 완전한 분홍색. 이게 좋겠어. 기본 2장인가 봐요. 5,000원. 오케이. 뭐야? 바로 시작이야? 아! 뭐야? 10초야! 잠시만. 자, 일단 한번 찍어봤고요. 이렇게 얘랑 얘랑 얘랑. 오케이. 여기에 이 뽀샤시하게 나오는 거? 이거를 하고 프레임. 뭐가 많네? 아. 오. 우와! 귀여워. 첫 번째 사진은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오, 와우. 진짜 뽀샤시하게 나오네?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엽다. 제대로 한번 찍어볼게요. 오케이. 이번엔 서른 혜선이라고. 얘 잘 나왔다. 오케이, 이거랑 얘랑 얘랑 예쁘게 잘 나오는데? 괜찮은데? 아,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잘 나온다. 저 좀 제대로 좀 계속 찍어볼게요. 너무 신나는데? 짜자잔! 이거 진짜 넓다. 10명도 가능하겠는데? 잘 꾸겨놓으면? 이번에는 약간 정말 잡지 뷰티샷이 하나 들어가니까 복숭아 필터로 에이. 깔끔하게 해볼게요. 짠! 나는 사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오. 블루. 이번에는 혼자 놀기의 대명사. 짠! 아, 얘가 조금 마음에 안 드네. 이렇게. 아, 이거 찍을 때 좀 올라갈걸. 짠! 나 진짜 혼자 잘 논다.
짜라잔 짜라짜라잔. 여기가 바로 굿즈샵. 어떡해. 여러분, 스티커가 엄청 많아요. 나 스티커 진짜 좋아하잖아요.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랑 얘도 너무 귀엽다. 오, 미쳤어. 이런 거 일기 쓰다가 붙이면 진짜 진짜 귀엽거든요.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걸? 아, 맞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사진을 엄청 많이 찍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플레이인더박스에서만 살 수 있는 포토 앨범 너무 귀엽다. 어떡해. 릴리로즈 사진 껴놓고 싶다. 여기 이렇게 샘플들처럼 이렇게 막 꾸미는 건가 봐요. 괜찮은데? 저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사진 찍은 게 진짜 많은데 일기장에 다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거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난 오늘 이걸 살 거야. 스티커 왜 이렇게 많아? 잠시만요. 너무 예쁜 게 많은데 어떡하지? <laughs> 여러분, 근데 이거 보면 떠오르는 어떤 광고 생각나지 않아요? <laughs> 그 옛날에 봤던 광고가 떠올라가지고 <laughs> 볼 때마다 웃겨 그냥. 짜라잔! 플레이인더박스에서 찍은 사진들이랑 일기장을 위해서 샀지만 앨범 꾸미기용으로도 쓸 수 있는 스티커들과 앨범들. 뭐야? 이것도 같이 담아주셨어요. 귀여워. 자, 살면서 이렇게 혼자서 여기 가가지고 사진 이렇게 많이 찍은 거 처음인데 마음에 들어요. 아, 살 진짜 좀만 더 빼고 갈 거야. 아, 아깝다. 표지를 조금 꾸며봐야겠어요. 딱 어울리게 이런 애들이 있어가지고. 안 돼, 안 돼. 아, 이래서 핀셋이 있구나. H, S. 얘로 약간 고정을 시켜야겠다. 전 좋다고 봅니다. 세 번째 찍었던 이 친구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쥐고 그대로 감싸기. 저 이런 거 처음 해보거든요? 괜찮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Simple is best라고 이거는 그냥 이대로 놓을게요. 별. 이렇게. 자, 이게 표지. 한 장 넘기면 클래식하고 뭔가 내추럴한 상큼한 혜서니, 잡지 촬영 같은 이거. 다음에는 고냥이 혜서니. <laughs> 넷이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 놀고 있고요. 이거 좀 잘 꾸민 것 같아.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잘 붙였어. 얘도 큼직큼직한 것만 잘 붙였는데 어울리는 것 같아. 일단 색깔 자체가 통통 튀어서 너무 좋아요. 얘도 여기가 워낙 귀엽고 화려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맞춰가지고 인형 있길래 들고 간 거거든요. 30살에 양갈래 발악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반짝이 하트 아주 가득가득 들은 카메라랑 혜서니. 이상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오늘 Get Ready With Me부터 혼자 사진 찍고 포토 앨범 꾸미는 것까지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런 이미지 사진 찍는 거를 제가 많이 안 해봤었는데 본격적으로 한번 제대로 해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올해에는 진짜 사진 많이 찍어서 이 두 아이들을 꽉꽉 채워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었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